자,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좌표평면 위의 점 A, B 중에서 임의로 서로 다른 두 점을 택하는 시행이 있다랍니다. 자, 이 시행에서 택한 두 점이 모두 직선 y는 x 위에 있을 때 이 두 점의 x좌표가 모두 양수일 확률을 구하시오, 이렇게 돼 있어요. 조건 가 보시면은 A, B는 모두 정수이다 라고 돼 있고요. 조건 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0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는 점 A, B라는 놈은 이런 점들이다라는 거죠. 중심이 0,0이고 반지름이 루트 10인 원 안에 있는 점들 중에서 x, y가 모두 정수인 점들, 그러니까 뭐 요런 점들 0,3, 0,4는 안 되죠. 이런 점들 뭐 많이 있겠죠. 그 점 중에서 임의로 서로 다른 두 점을 택하는 시행을 하는 거죠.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이 시행에서 택한 두 점이 모두 다음 직선 y는 x 위에 있을 때, 그때 이 두 점의 x좌표가 모두 양수일 확률을 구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다음 원 안에 있는 점들 중에서 xy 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들이 전체 점들이 될 건데, 그 중에서도 내가 관심 있는 거는 직선 y는 x 위에 있는 점들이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몇 개가 있을 거냐면은 0,0 있을 거고 1,1 있을 거고 2,2도 있겠죠. 근데 3,3은 안 돼요. 2,2는 되는데 왜 3,3은 안 되냐? 2,2는 대입해 보시면 성립을 하지만, 즉 원의 내부에 있지만 3,3은 대입해 보시면 성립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원 외부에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원 내부에 있는 와중에 직선 y는 x 위에 있는 점이어야 된다라는 거니까 요거랑 요거랑 요거랑, 그럼 반대편에도 있겠죠? 자, 이렇게 다섯 가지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요 다섯 개 중에서 두 점을 선택을 하는 거죠. 이렇게 그 중에서 이 두 점의 x좌표가 모두 양수인 것은 요거 두 개입니다. 그러니까 요 두 개 중에 두 개를 뽑았을 확률을 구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 분모 5C2는 10이고요. 분자 2C2는 1인 거니까 확률 10분의 1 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